메이 왜 다운됐어? 메이 왜 다운됐어? 어, 여기 둘 있어! 여기 둘 있어!
아니 갑자기 나옴. <laughs> 거기 두 명 봐봐. <laughs> 내가 열심히 찾아볼게.
형이 잠깐만 보고 있어줘. 이거 캠코더 설치하면은 둘이 같이 볼 수 있거든.
남자 화장실이네. <laughs> 들어가도 되나? <laughs>
아, 존나 무서운. 어? 아니, 근처에 있는 거 아니에요?
마이크 꺼져 있는 거 알아요?
지금 근처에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야?
아, 말씀하지 마! 가만있어! 메이 가만있어!
어디야?
밖에 있잖아! 아니, 가만있어, 메이! 소리 내지 마! 소리 내지 마! 아니, 근데 저기요.
아 미션 실패했어요.
킨들 지나갈 때 앉아서 가면은 좀 덜 들켜요.
응. 아, 어.
복도를 달리지 않는다. 네!
네.
아니, 뭐 달리니까 파라라라 하는데?
응, 나 거기 있어. 나 갈게. <laughs> 안녕히 계시지.
메이야! 메이야!
뭐지? 농구공은 뭐예요?
농구공은 어그로 끌거나 기절시킬 수 있어요, 귀신들. 근데 저거 무사 있거든요.
야, 저기 앞에.
무사는 농구공으로 안 돼요.
야, 잠깐만. 얘들아, 뒤에도 있단 말이야.
어?
<laughs>
무슨 소리야, 그게?
아, 뒤에도 있단 말이야.
뒤에 뭐가 있는데?
인체 모형.
쟤 그거잖아. 그냥 인체 모형 아니에요? 얘는?
아, 그래요? 아닌데? 아, 맞네? 아닌데? 맞네?
어?
와, 와, 깜짝이야.
어?
얘, 아, 얘 움직이는 거야.
아니다, 아니다. 우호 했다. 우호 했다. 우호 했다.
어, 멈췄다.
나 안 쳤는데?
여기도 길이 있어요, 여기도.
어, 왔다.
어, 야.
아, 근데 열쇠 있어야 되네.
야. 야, 나 어떡하냐. 모르고 던져버렸다. 일로 오는 거 아니냐?
간다.
음, 다운된 동료를 구조할 수 있다.
간다. 메이 오른쪽. 메이 오른쪽.
어, 어, 야야야야야야. 어, 조용히 봐. 조용히 봐. 조용히 봐. 조용히 봐.
메이 간다.
아. <laughs> 알바노?
메이야 뒤. 메이야 뒤.
아유.
간다. 메이야 뒤쪽 간다.
너네한테 뭐 왔지?
아니야 아니야.
왜 뭐 하나 오고 있는데?
메이 왜 다운됐어? 메이 왜 다운됐어? 어, 여기 둘 있어. 여기 둘 있어.
아니, 갑자기 나옴. 뭔데? 아니, 귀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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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문 열었어.
그 패는 게 아니라 그 왜 그
얘 문 열었어. 얘 문 열었어. 얘 문 열었어. 나 어떡해, 나 어떡해, 나 어떡해, 나 어떡해.
다시 닫아.
갈게, 갈게. 구해주러 갈게.
다시 닫아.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아니야, 괜찮아.
길이 어디야?
메이 가! 앞장서!
어, 그래. 내가 가서 살려줄게.
내가 불 비춰줄게.
나 살려줘.
가는 중이에요.
그냥 죽게 놔두는 것도 괜찮을지도? <laughs>
<laughs> 얘다 여기 메이님 여기에요. 걔 안 와. 걔 안 움직여. 걔 안 움직여.
얘, 얘 좀 봐줘요. 얘 문 앞에 있는 애 좀 봐줘요.
나오면 돼. 이제 나오면 돼.
나와, 나와. 내가 동료가 이거 뿌렸어.
나와 나와. 눈 가렸어. 얘 눈 가렸어.
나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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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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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나 괜히 살려줘.
이게 무슨 소리야 이거? 여고생 소리 들리는데? 나 여기 갈래.
나 이거 부셔볼게.
아니 나 여기 여, 여고생 소리 들린다. 나 여기 갈래.
아이, 그거, 아이, 홀리면 안 돼. 빨리 와.
아, 아, 나 여고생 소리 난다고. 그리고 우리 뒤에 있어.
아이씨. 잡혀가, 이 자식아.
아니 메이 어디가?
아니, 어디로 가야 돼?
어디가 아니라 여기 있다?
<laughs> 여기.
<laughs> 어, 보고 있어봐.
안 돼.
아, 그럼 해체 안 돼? 항라고 보고 있어.
빨리 와야 돼.
아니, 근데 이거 이지 모드 맞아요?
음, 요고, 여고생 소리나 듣고 있어야지. 아, 뭐야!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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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려오면 여기 숨을 수 있는 데 있다?
얘 왜 은근슬쩍 움직여 계속?
일로 와봐, 항라. 내려와봐. 이리 와봐. 나한테 와봐. 여기, 여기, 여기 들어와.
그 친구 하나 같이 가요?
응. 비어있는 캐비넷에 들어와.
나 친구 하나 같이 가? 가 내, 나 왜 내 기준 아! 하지마!
아니야, 아니야. 침착해봐. 뒤에 보면
아!
다음에 보고 해주세요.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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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미안해 메이야, 미안해. 내가 미안해. 미안, 내가 미안해. 내가 메이야, 메이야, 내가 미안해. 메이 들어가. 내가 어그로 끌게. 여기다 이 나쁜 새끼야. 진짜 들어갔어?
밖에 기어오고 있어. 우리 죽어.
어? 이 새끼, 이 새끼 이거 우리 팀 아닌데? 우리 팀 아닌 새끼가 한 명 있어 여기.
아니라고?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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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온다! 메이야! 뒤에! 내 뒤! 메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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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뒤! 내 뒤! 내 뒤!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저 사람 새끼 아니야 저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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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연애! 연애! 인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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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깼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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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인형 물 깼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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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니, 왜 그래, 왜 그래?
으아, 얘 또 뭐야? 메이야! 아! 아이템 아이템 그래도 아이템.
열쇠 필요하네?
그랬다니까요.
하나포장이다.
말해봐.
아, 미안해. 하고 있어봐. 하고 있어봐. 나 나침반 좋은데 나침반 뭐지?
나침반 들고 있어. 빨간색 가리키는 방향으로 가면은 비상구거든요. 아, 잠깐만.
파란색은?
아,
파란색은 양심.
아니항라, 너는 일부러 그랬지.
아, 왜 아니야. 무서워. 내, 나 목 아파.
너 일부러 그랬지.
나 목 아파. 에.
아, 진짜.
내가 문 열어줄게, 메이야.
어, 열어줘, 열어줘.
어.
기다려봐.
나와, 나와봐, 나와봐. 들어와봐. 내가 닫을게.
닫아줘, 닫아줘.
닫았어, 닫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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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메바한테 가야 돼. 메바한테 가야 돼. 어, 어떻게 가? 길을 모르겠는데. 잠깐만, 잠깐만.
어! 내가 보고 있어. 걱정 마.
뭘 보고 있어?
내가 얘 보고 있어.
나 보고 있는데?
나, 아니야, 아니야. 곁눈질, 곁눈질. 그러니까 시야가, 시야가 여기 넓어서. 어!
나 메바님 길을 모르겠어.
아!
오, 깜짝이야.
아!
저 할래요.
아, 뭐야 이거, 이 거지 같은 거.
어? 아니 내가 아까 너무 화내서.
자, 여러분 침착하고, 자, 침착하고, 제가 뒷문에서 어그로를 끌게요. 앞문으로 빠져나가세요. 어떠세요? 제가 뒷문에, 네, 제가 무사 어그로 끌어볼 테니까.
네.
어,
온다. 어, 쟤는 못 보던 건데? 쟤는 못 보던 건데? 쟤는 못 보던 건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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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버려.
뭐지?
항라, 항라 저거
쟤 좀 그런데? 얘 좀 아닌데?
아니, 어디 갔어?
항라, 항라, 빨리 그만 항라.
하나 어디 갔어? 어, 그렇게 하더니 들어갔어. 와.
내가 쳐다볼게.
쟤 좀 아닌데? 쟤는 많이 무서운데?
<laughs>
아니,
아, 미친 것 같아, 진짜, 저거.
살아누. 어떻게, 어떻게 살았누, 이거?
아, 난 저 여자 그 모, 모나리자 같은 귀신이 제일 싫어. 아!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내가 내가 정말 정말 미안해! 나 여기 못 나가고 있는데? 아, 나 큰일 났네. 여기 나가지 못하네. 아, 얘 계속 맨 앞이, 문 앞이, 이, 아니, 나 짜, 짜증나네, 이 새끼 이거. 잠깐만요.
화내지 않습니다.
아, 미안해!
참아주세요.
아, 진짜 미안해! 아, 미안해! 나 못 나가요.
얘들아, 너무
어, 잠깐만. 여기 왜 귀신 모여있어?
나 좀 꺼내줘. <laughs> 나 좀 꺼내줘.
근데 뒤에도 있는데?
나 좀 꺼내줘.
메이님 그냥 한 죽으시는 게,
아, 그게 더 빨라요? 아, 귀신이 나한테만 세 마리가 붙어있냐고요!
그게 사정이 있어요. 저희도 저희도 사정이 있어가지고 그게 쉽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도 사정이 있었다고요.
아, 믿을 사람 하나도 없네. 아, 더워.
아, 씨! 아, 뭐야 이거!
어, 왜? 여기는 안 돼.
아니, 왜 키가 안 열려요? 이게 정해진 키가 있는 거야?
그거 어딘데요?
여기요. 나 봐봐. 너, 너 사람이야? 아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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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
메인이 어딘데요?
아, 메바님. 아, 메바님 맞네?
여러분, 여러분 저 살려줘요.
야, 죽을래? 너 왜 연기해? 아이디는 왜 안 떠, 또? 아니다, 메바님이 열쇠를 가져가요. 내가 줄게. 나 이것도 많아. 어떻게 부르지? 큐? 이것도 가져. 메바님 어디 가요? 메바님! 메바님 어디 가요? 메바님! 메바님!
나 가요. 저 가요. 아, 나 소름 너무 돋는다.
아니야?
메바님!
아, 웃겨.
아, 이 새끼 이거 거의 개, 거시 개, 이 새끼
메인이 의료기기.
아, 나 약이 엄청 많아.
이거 우리 편 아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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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에 딴에 있다.
아까
이 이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예, 예, 사람 새끼 아니다.
나 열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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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이다. 이거 이거. 걔 내 저 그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그거.
야야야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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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거 저 아니에요 그거.
어, 열렸다. 어, 뭐가 오는 것 같은데?
메바님 앞에 있어? 메바님?
나,
있다! 있다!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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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바로 앞에 있다! 야, 절로 가! 절로 가! 모나리자야, 절로 가! 왔어! 왔어! 내 앞에 있어! 내 앞에 돌!
이거 촛불 하나 더, 이거 촛불, 촛불 하나 더 켤게요.
내 앞에 돌! 양각 잡아줘요, 빨리. 와, 뭐 이게 몇 마리야, 이거 미쳤다. 개 많다.
어, 됐다. 촛불 켰다. 이제 탈출해야 되나 봐. 어디로 탈출해야 돼?
그 나침반 있어야 돼. 그 나침반이나.
나침반 나한테 있어. 나침반 나한테 있어. 아니, 내가 그쪽으로 갈게.
나침반이 있다고?
나한테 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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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고 있어.
나한테 왜 와? 우리 같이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나침반이 거기야.
나침반이 나 있는 데야?
비슷해.
비슷해? 그럼 나 여기 있을게. 나 여기 숨어 있을게.
근데 저기 있어.
몰라. 몰라. 나 이제 내가 하는 거 다 했어.
나이스.
나 여기 숨어 있을게. 빨리 와. 촛불, 촛불 꺼지기 전에 빨리 와.
어, 어.
빨리 와. 빨리 와.
저 새끼 사람 아니다. 저 사람 아니다. 저 사람 아니다.
아니야, 걔 사람 맞아. 걔 사람 맞아. 걔 사람이야.
아!
걔 메바야. 걔 메바야.
어, 갔나?
갔나?
아, 있어, 있잖아, 있잖아.
너네 둘이 서로 쳐다보면서
있잖아.
갔나? 메이 어디 있어? 나와봐. 너가 나 캐빈에 있으면 내가 안 보여. 나 초 있는 데 있어요. 어, 이거 문 열어줘.
나도 서 있는데.
메이야, 나 내 쪽 문 열어줘 이거. 어.
어? 왜 잠겨있어? 잠깐만. 어, 열렸다. 넘어와. 메바 봐.
어? 어, 나도 데려가, 나도 데려가.
<laughs>
아, 아, 아!
야, 메바 죽는데?
여기라는데? 여기라는데? 탈출, 탈출하는데 여기라는데?
야, 잠깐만, 일단 숨을까?
여기 탈출이다. 여기 출구 있다. 여기 출구.
야, 근데 메바 데리고 가야지.
야, 산 사람 살아야지!
아, 그렇긴 해.
실화냐고, 실화냐고, 우리.
그렇긴 해.
아니, 우리, 야, 이거 팀게임 아니었어?
<laughs> 어, 여기다.
가자, 메이야, 메이 가자. 미안해. 기억할게. 기억할게.
야, 나침만 줘봐. 나침만 줘봐. 나침만 줘봐.
어떻게 줘? 이거 어떻게 줘?
어, 필 해가지고
어.
필 해가지고.
Q로 버려.
잠깐만, 저, 저, 저 맵 아니다. 저 새끼 맵 아니다, 저거.
아니, 일단 내놔봐.
어떻게, 어떻게? H, E, E, Q, E, 평, E 평, Q 평, Q.
내놔봐. 아이, Q, Q, Q 이렇게. 어, 그렇지.
어? 어? 나 나가져 버렸는데요?
어, 잘했어, 잘했어. 내 메바 데려올게.
데려올 수 있겠어요? 지금 계속 쳐다보는데?
<laughs> 오면은
근데 애들 막 뛰, 뛰어다니는 소리 나는데?
<laughs> 괜찮아. 시간이 중요해. 그게 잡히는 거에 연연해 하지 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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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리스폰 하면 되니까 죽어서라도 여기까지 빨리 와.
멋있다.
오케이, 오케이.
그 내가 기다릴 거기 말고 거기 돌아서 직진, 그리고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가다가 좌회전, 좌회전, 직진, 좌회전, 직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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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거
좌회전. 여자실 우는 소리 들리는데 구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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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회전.
그래서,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여기야, 여기야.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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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어, 어, 어. 누나 나왔어, 누나 나왔어, 누나 나왔다고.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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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자! 가자!
탈출이다.
나 못 뛰어, 나 못 뛰어, 나 못 뛰어, 나 못 뛰어.
아,
<laughs>
아, 깼다.
와. <laughs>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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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니, 이거 이 집 아니야? <laughs>
<laughs>
아.